로마서 사 장 로마서 사 장 십칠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보겠습니다. 십칠 절에서 이십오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심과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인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좋은 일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어, 오늘 말씀으로 아브라함이 믿은 하나님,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믿은 하나님.
아브라함이 믿은 하나님.
어, 아브라함이 믿은 하나님은 첫째는 약속의 하나님이라고 그랬죠. 따라합시다. 약속의 하나님.
약속의 하나님.
오늘 두 번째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에요. 다르게 전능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아, 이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어, 어떤 하나님으로 믿었느냐. 첫째는 약속의 하나님이시다. 그런데 이 약속이라는 것은 반드시 어, 이행이 돼야 돼요. 약속은 지켜져야 됩니다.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약속의 하나님으로 믿었는데 그것이 그냥 흐지부지 되어서는 안 되죠. 이 약속의 하나님을 믿었으면 반드시 그 약속은 어, 지켜져야 또 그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 아니겠어요. 그래서 어, 약속을 이행하려면 반드시 그만한 능력이 있어야 돼요. 네? 능력. 따라서 능력.
능력.
어, 능력이 있어야 되는데 사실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은 사람 입장에서 볼 때는 이게 지켜지기가 상당히 어려운 그런 약속들입니다. 아니, 지켜질 수 없는 그런 약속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시는 것을 보게 되는데, 우리가 창세기 한번 찾아봅시다. 창세기 십이 장 이 절 한번 봐봐요. 십이 장 이 절. 창세기 십이 장 이 절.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큰 민족을 이룬다. 뭘 이룬다?
큰 민족.
이게 사실은 말이 안 되는 이야기죠. 나이 칠십오 세에 하란을 떠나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왔는데, 근데 하나님께서 그때까지만 해도 전혀 자녀가 없었어요. 이 아브라함과 사라이. 그런데 뭔, 뭘 이루어 주시겠다? 큰 민족을 이루어 주시겠다. 왜 이 약속은 지켜질 수 있는 그런 약속이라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창세기 십오 장 십팔 절. 십오 장 십팔 절. 십팔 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그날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더불어 언약을 세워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애굽 강에서부터 그 큰 강 유브라데까지 네 자손에게 주노니. 그러니까 이 지금 어, 이 정도 되면은 상당히 큰 땅입니다. 애굽강, 애굽강이 뭐예요? 나일강. 나일강에서 유브라데강까지 그 지역 같으면 지금 이스라엘 땅이 아니에요. 굉장히 넓은 그런 땅인데 이 땅을 주는데 누구한테 주느냐? 네 자손에게 주겠다. 누구한테 준다고요?
내 자손.
큰 민족을 이루고 또 큰 땅을 주는데 내 자손에게 주겠다. 이 전혀 실행되지 않은. 창세기 이제 십오 장 같으면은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한 십 년쯤 지났어요. 몇 년 지났다고요? 처음에 들어올 때에 큰 민족을 이루어 주겠다. 그랬으면은 뭐 한 일 년 뒤에 애를 놓든지 아니면 임신을 하든지 뭐 이렇게 뭔가 돼야 될 텐데 벌써 몇 년이 흘렀다고? 십 년이 흘렀어요. 십 년이 흐르도록 전혀 그런 기미가 보이질 않습니다. 그런데도 큰 땅을 주고 또 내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약속하는 그런 하나님의 모습이죠. 그 다음에 또 이십이 장 십팔 절 한번 봅시다. 창세기 이십이 장 십팔 절.
이십이 장 십팔 절. 십팔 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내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그러니까 또 네 씨로 말미암아 누가 복을 받는다? 천하 만민이 복을 받는다. 그러니까 큰 민족을 이루고 큰 땅을 주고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는다. 이거는 사실은 약속 자체가 상당히 신빙성이 없는 그런 약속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 아브라함이 이것을 믿었어요. 아브라함이 이것들을 어떻게 했다고요? 믿었다. 예? 하나님, 이 아브라함이 어떻게 해서 이런 약속을 믿게 되는 거 아니까? 우리 창세기 십칠 장 일 절 한번 봅시다. 십칠 장 일 절. 아, 십칠 장 일 절이요. 한번 읽어봐요. 시작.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구십구 세 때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나타나서 뭐라고 그랬어요? 나는 전능한 하나님. 전능한 하나님.
전능한 하나님.
이 하나님은 전능한 하나님이라고 이미 하나님께서 구십구 세 때에 야곱에게 나타나, 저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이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은 처음부터 하나님을 믿었는데 어떤 하나님을 믿었느냐? 전능한 하나님을 믿었어요. 전능한 하나님.
전능한 하나님.
전능한 하나님 같으면은 하나님이 하신 약속을 다 지킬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을 아브라함은 믿었다. 이런 얘기. 인간적인 관점이나 또 인간적인 시각에서 볼 때는 도무지 믿을 수 없는, 어, 아니 약속 자체가 상당히 불합리한 그런 약속들입니다. 그러나 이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은 하나님을 믿을 때 그냥 믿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이거를 아브라함이 딱 믿었어요. 약속만 믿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믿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어, 약속하신 것을 이루실 줄 믿고 살았던 사람이 바로 아브라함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사실은 하갈을 첩으로 맞이한 것도 아브라함이 한 거예요? 누가 한 거예요? 하갈이 한 거죠. 하갈이. 항상, 항상 문제는 누가 문제예요?
여자가, 여자가 문제라는. 에덴 동산에도 그게 누가 문제였어요? 사라가 문제예요. 하갈이 문제고. 그러니까 이게 또 왜 그러냐면은 아담도 사실은 하나님에게서 자기가 직접 들은 말씀이에요. 창세기 이 장 십육 절 십칠 절을 그, 그걸 말씀하실 때는 사라가 태어났을까요? 안 태어났을까요? 사라는 태어나기가
무슨 사라가?
에? 사라가 아니고 <laughs> 하와, 하와. 에? 그러니까 이 말씀을 하와는 안 들었어요. 하와는 누구를 통해서 들었어요?
남편.
아담을 통해서 들었어요. 아담은 누구한테 듣고?
하나님.
하나님한테 직접 듣고. 그리고 사라는 이 아담의 간증을 통해서, 아니 내가 혼자 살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내게 이러이러한 음성을 주셨다. 그래가지고 선악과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사라는 하나 건, 아, 하와는 하나 건너서 들었고, 또 이 지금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어요. 누구한테 약속하셨다고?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지 사라하고 이런 약속을 한 거는 성경에 안 나와요. 네. 그러니까 사라는 아, 이상하다. 애는, 애는 있어야 되겠는데 애는 생기지도 않고, 아브라함은 맨날 하는 소리가 어? 우리 자손이 무와 같이 많아질 것이다. 하늘의 별과 같고 땅의 모래같이 많아질 것이다. 이런 엉뚱한 소리를 해서 하니까 기가 찬 거예요. 응? 그런데 아브라함은 이미 하나님께서 약속하실 그때부터 어떤 하나님을 믿었다고? 전능하신 하나님. 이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반드시 이루어 주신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나, 그 사자들이 나타나가지고 막 내년 이맘때에 이가 이 집에 에? 후손이 생길 거다 이렇게 이야기할 때에 아브라함이 웃었어요? 사라가 웃었어요? 사라가 웃었거든. 어, 사라가 웃은 게 어이 무슨 쓸데없는 소리 하냐고. 내가 지금 나이가 이제 구십인데 에? 이미 경수가 끊어졌고 어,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인데 사라가 웃어버린 거예요. 예. 그러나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의 믿음은 바로 전능하신 하나님. 다른 전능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믿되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네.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으면 우리가 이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고 간구하고 내 마음에 소원하고 바라는 것을 우리 하나님 은혜 가운데서 다 이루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어제 저녁에 어, 밤늦게 그 톡이 왔더라고. 우리 그 저 이어진 집사님한테 전화 톡이 와가지고, 목사님, 우리 저 찬우가 석방이 돼가지고 집에 오고 있습니다. 이러더라고요.
할렐루야.
숙박이 되어가지고 내가 아직 전화는 안 해봤어요. 전화는 안 하고 그냥 톡으로 몇 마디 이제 주고받고 말았는데, 어, 하여튼 삶의 어떤 문제든지 하나님 앞에 맡겨놓고 우리가 하나님의, 하나님을 믿되, 사실 우리가 믿든 안 믿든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에요?
전능한 하나님.
내가 믿든 안 믿든 하나님은 어떤 분이다?
전능한 하나님.
그러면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 게 좋겠어요? 그냥 어? 뭐 대충 뭐, 뭐 석가모니나 아, 이런 것들처럼 그냥 막 대충대충 넘어가는 그런 하나님이 좋겠어요? 이왕 믿는 하나님 같으면은 우리 하나님은 원래 또 그런 분이에요. 전능하신 하나님. 할렐루야.
아멘.
못할 것이 없는 하나님. 우리가 이 하나님을 믿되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은 이미 모든 상황은 끝난 상황입니다. 사라가 나이가 지금 보세요. 자꾸 나이가 들어가잖아요. 육십, 아브라함이 칠십오 세 때에 그 약속을 받았으니까 사라가 몇 살? 육십오 세. 이미 경수는 끊어졌어요. 그리고 지금 또 한 십 년 지났죠. 그러면 아브라함이 나이 몇 살? 팔십오 세. 사라는 칠십오 세. 그리고 자꾸 세월이 흘러갑니다. 어. 이 사라는 이게 이제 믿음이 안 오는 거예요. 왜? 한 칸 건너서 아브라함의 간증을 들었기 때문에, 아브라함의 간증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사라는 자꾸 믿음이 사라져요. 그래서 이스마엘을 보게 되죠. 이스마엘을 본 것이 이것이 화근이 돼가지고 지금 중동 사태가 사실은요, 이스마엘 사태입니다. 이스마엘 사태. 누구 사태? 지금 이게 이스마엘 사태예요. 어? 그, 저, 저, 이 중동 전세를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제 아, 아브라함이 이스마엘을 낳아놓고 나중에 하갈하고 이스마엘이 어떻게 합니까? 아브라함의 집을 떠나죠. 아브라함의 집을 떠나서 어디로 갔냐면은 메카로 갔다 그래요. 메카로. 어느 동네로? 메카가 어느 곳입니까? 메카가 마호멧의 고향이잖아요. 예, 거의 지금 이슬람의 성지가 돼 있어요. 그거 가가지고 오만 잡신을 만들어가지고 어, 이 섬기던 그런 민족이 바로 이스마엘이 예, 이루어놓은 그런 중동 족속인 것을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아무튼 사라는 안 믿었지만은 누구는 믿었다고? 아브라함은 믿었어요. 어떤 하나님이냐? 전능하신 하나님. 그러니까 이 아브라함은 자기의 모습이라든지 또는 사라의 모습 이런 것을 본 것이 아니라 전능한 하나님을 본 겁니다. 따라서 전능한 하나님.
전능한 하나님.
네, 하나님은 전능하시다. 사라도 더 이상 어떻게 할 수도 없고 자신도 할 수가 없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하실 수가 있다 이 말이에요. 우리 다시 그 본문으로 돌아가서 로마서 사 장 한번 봅시다.
어, 아브라함 믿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면 십칠 절 한번 봐봐요. 어, 로마 사 장 십칠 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심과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신다. 다른 죽은 자를 살리신다.
죽은 자를
또 없는 것을 어떻게 한다고요? 있는 것같이 부르신다. 죽은 자를 살리신다는 것은 여러분, 사람이 죽으면 끝입니다. 죽으면 모든 게 끝나버려요. 사람이 예를 들어서 뭐 어, 법적인 이런 문제들도 쭉 진행하다가 죽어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다 그만둬버려요. 죽은 사람을 기소하지는 않거든요. 예? 죽으면 다 끝나버리잖아요. 죽어버리면 끝나는데 우리 하나님 어떤 분인가 하니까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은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으로 믿었어요. 그러니까 뭐 사라가 나이가 많이 들었다 그러면 눈에 쳐다보지도 않습니다. 왜? 어떤 하나님이기 때문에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이 뭐 사라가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잉태 못할 이유도 없고 아브라함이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잉태 못할 이유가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또 하나님 어떤 분이냐? 없는 것을 어떻게 부르신다? 있는 것처럼. 이분은 어떤 하나님이에요? 창조자의 창조자. 따라해 창조자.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이시고 없는 것을 있는 까지 부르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야말로 할 수 있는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전능하신 하나님. 따라해 전능하신 하나님. 어? 그러니까 사람은 내 몸의 기능이 다 죽었다, 분위기는 이미 끝났다, 모든 것은 끝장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가 있고 생각할 수가 있지만, 그러나 아브라함은 그런 것을 보지 않았어요. 인간의 조건을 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모습을 본 겁니다. 어? 이 사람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인간의 조건이 먼저 보입니까? 하나님의 모습이 먼저 보입니까? 인간의 조건이 내 눈에 보이고 인간의 조건이 눈에 보이니까 이걸 가지고 절망하고 낙심하고 낭망하지만, 그러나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면 그야말로 그 앞에 그 절망적인 상황 속에 전능하신 하나님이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믿은 하나님은 두 가지예요. 전능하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따라해 전능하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그러니까 창조주 하나님이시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고, 또 전능하신 분이시니까 어떤 분이에요? 창조주가 되시는 거죠. 이 두 가지가 확실하게 이 아브라함에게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삼십칠 절 한번 봅시다. 누가복음 일 장 삼십칠 절.
누가복음 일 장 삼십칠 절 삼십칠 절 삼십팔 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할렐루야. 삼십칠 절에 보니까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뭐가 없느니라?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에? 하나님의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니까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빛이 있으라 하니까 뭐가 생겼어요? 빛이 생깁니다. 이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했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네.
우리가 이 아브라함처럼 내 삶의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맡겨놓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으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 소원하는 것들을, 우리가 원하는 것들을, 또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삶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제공하시고 또 해결하시고 어, 창조하시고 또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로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되 아브라, 아브라함이 믿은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냐? 전능하신 하나님. 그러니까 약속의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따라 약속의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약속의 하나님, 전능하신
이 두 가지가 딱 아브라함에게 믿음으로 정리가 딱 되어 있는 거예요. 예? 이게 사실은 정리가 딱 돼야 돼요. 아, 하나님은 나에게 말씀하시는 분이시구나. 그리고 그 하나님은 말씀하신 것에 대해서 능하지 못하심이 없는 분이구나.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구나. 할렐루야. 우리가 이 말씀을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말씀 속에 들어가서 말씀을 부여잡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간구하고, 그러면 너희 하나님께서 전능하신 능력으로 반드시 우리 삶의 모든 것을 응답하시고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아브라함은 우리 하나님을 믿되 약속의 하나님, 그리고 전능하신 하나님, 이 하나님을 믿고서, 그리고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되었어요. 네, 믿음의 조상. 우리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라고 그러잖아요. 에? 인류 역사에 믿음의 조상이라고 공식적으로 선포된 사람이 딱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분이 바로 아브라함이에요. 예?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유대인들의 믿음의 조상이죠. 오늘날 기독교인들, 천주교인들, 이슬람 사람들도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라고 해요. 이 사실은 이슬람이 우리하고 똑같은 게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아브라함이 뭐다?
믿음의 조상일 그 말이 하나님 우리하고 달라요. 그분은, 그분들은 알라신이라는, 그 알라신은 사실은 어, 이방신이 이방신. 우리가 믿는 하나님하고 달라요. 예. 그러나 아브라함은 뭐라고 부른다고? 믿음의 조상으로 딱 불러. 어, 그래서 이 아브라함의 신앙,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 신앙, 이 신앙을 가지고 오늘도 새벽에 기도해서 응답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의 백성들을 사랑하시고 아브라함이 믿은 하나님, 약속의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을 우리도 믿게 하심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의 삶에 많은 문제들을 순간순간 만납니다. 그러나 이 모든 문제들을 다 하나님 앞에 맡겨놓고 우리 하나님은 말씀하신 대로 능히 이루지 못하심이 없는 줄 믿고 아브라함처럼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때로 우리 눈앞에 우리 삶의 현실이 하나님이 우뚝 솟아있고 또 하나님 우리, 우리 눈앞에 우리 현실이 내 눈앞에 보여집니다마는 아브라함처럼 현실을 바라보지 말게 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만 바라보는, 창조주 하나님만 바라보는 믿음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하나님의 말씀을 믿을 때에 그것을 의로 여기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도 이 사는 동안에 우리 삶의 모든 문제를 다 하나님 앞에 맡겨놓고 믿어버리는 주의 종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예수님의 거룩한 은혜가 우리의 삶을 하나님이 주관하시고 축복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의 정말로 능히 하지 못하심이 없는 그런 하나님만 믿고 섬기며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가 오늘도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해서 반드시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으로 영광을 받으시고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장찬희 형제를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시고 그의 모든 삶을 우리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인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좋은 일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게 하시고 좋은 일이 일어나도록 주님께서 성령으로 역사하시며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최베리 하나님의 귀한 어린 딸을 하나님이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의 혈변을 멈추게 하여 주옵소서. 건강한 모습으로 학교 다니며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귀한 어린 딸이 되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시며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만이 홀로 영광을 받으시고 오늘 새벽에도 하나님의 홍해 기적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여리고 기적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늘의 놀라운 기적을 맛보는 복된 시간 되게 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시다.